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컨텐츠는 낚시 가방을 소개 리뷰를 하려고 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알리에서 구매를 38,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알리에서 사는 것 치고는 가격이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닙니다. 자, 이거를 제가 왜 구매를 했느냐. 자, 이걸 설명을 하게 되면 얘기가 길어지는데요. 자, 바로 이게 제가 썼던 낚시가 의자 가방이다. 낚시 의자 가방. 자, 요거를 제가 컨텐츠로도 한번 만든 적이 있었는데, 자, 이것도 이렇게 메고 다니다가 채비를 교체해야 된다든지 내용물을 꺼낸다든지 이제 다리가 아파서 앉아서 이제 캐스팅을 해야 될 때 얘를 이제 이렇게 핀 다음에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전에 만든 컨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허리가 부실해 가지고 오래 못 걸어 다니고 오래 못 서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필드에 나가서 앉아 있을 수 있는 곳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쩔 수 없이 이런 가방을 검색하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방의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가방이 너무 이게 통짜로 돼 있어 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게 분류가 안 되고, 뭘 하나 꺼내려고 해도 다 헤집어야 되고, 이렇게 막 여기가 통짜예요. 통짜라 요 맨 밑에 있는 거 꺼내려면 위에 걸 막 꺼내야 되고 그래서 가지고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제가 샀던 게 그때 이 컨텐츠에도 찍었었는데, 바로 이거 의자가 낚시, 이 가방, 이 공구 가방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분류도 되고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일 수도 있고, 내용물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또 아이고 아이고 뭐야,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이동할 때는 이렇게 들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작년에 요걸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이것도, 이거 매지 못하니까 또 그것도, 아우, 그것도 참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들고 다녀야 되죠. 또 얘도 양옆에다 이걸 들어야 되죠. 또야 배스 잡으면 깨미 깬 거 배스도 들고 가야 되죠. 그래서 야, 도저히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또 뭐 적당한 게 없을까 싶어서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구입한 게 바로 이 새로운 낚시 가방입니다. 낚시 가방은 아니고 원래 이건 낚시로 사용하는 가방 아닌데, 원래 루어 낚시가 뭐 따로 낚시 가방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보시겠지만은 이렇게 내용물도 이렇게 분류해서 딱 그 집어넣을 수 있게 구분을 질 수 있게 이렇게 딱 해서 딱 구분져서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의자기능도 당연히 있겠죠. 의자 가방이니까. 의자 기능은 이제 딱 이렇게 메고 다니다가 이제 뭐 채비를 교체를 해야 된다든지 뭐 앉아서 캐스팅을 해야 된다 이럴 경우가 왔다 싶으면은 이렇게 빼서 지퍼가 있어요. 지퍼 열고 이쪽 지퍼 열고, 자, 이게 방석이에요. 방석. 제끼고 이걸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밑에 이 옆에 숨겨져 있던 의자가 나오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넣고 방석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의자가 되는 거죠. 한번 앉아 볼까요? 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거죠. 앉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물건을, 채비를 교체해야 된다 싶으면은 이렇게 거꾸로 앉으면 돼요. 거꾸로 앉아서 여기서 채비를 막 꺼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여기다가 채비를 한번 제가 많이 갖고 다니는 상습, 수시로 제가 고정적으로 갖고 다니는 루어 낚시 채비를 좀 수납을 한 다음에 한번 그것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수납을 할게요, 먼저. 자, 이렇게 필드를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필드를 돌아다니다가 채비를 하나 변경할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럴 때, 자, 이렇게 다니다가 여기 왔어. 왔는데 채비를 교체를 해야 돼. 그러면은 이러는 거죠. 자, 놓고, 자, 가방을 꺼내서 이제 어디 뭐 이렇게 막 바닥에 주저앉거나 무릎 꿇거나 그럴 필요 없고요. 자, 낚시 가방을 이렇게, 자, 일단 세팅을 좀 해서, 자, 이걸 펼치고 간단하게 앉아줍니다. 자, 앉아주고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얘를 spinnerbait인데 얘를 frog로 이제 좀 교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여기 보면은, 야, 이 가방이 제가, 아, 이거 안 보이겠다. 제가 수납을 제가 막 가지고 다니는 이제 주력 채비들을 이렇게 넣어 봤는데 넣고도 남아요. 넣고도 남아. 자, 이거 저거 수온계입니다. 수온계. 수온계도 여기다가 이런 고리가 자체적으로 고리가 달려 있어 가지고 딱 꽂고 다니면은 아주 맞춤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어디 도망갈 염려도 없고. 자, 여기는, 야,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것도 부피가 저기 용량이 큽니다. 이 앞에 주머니도. 그래서 이제, 여기는 저기를 넣었어요. 그 웜들 이렇게 제가 달고 다니는 웜들 이렇게 다 들어간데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웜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쪽 전면에는 뭐 이런 거라든지 꿰미 들어갔고요. 그리고 하드 베이트 들어갔고요. 그리고 바늘 들어갔고요. 뭐 이쪽에 또 분류가 있어 가지고 제가 이제 가서 이제 햇빛 가릴 수 있는 그 마스크나 이런 토시 같은 거, 이런 것도 분류를 해서 딱 이렇게 분류대가 이 부분이 있어 가지고 이거 얘네들 뭐 하드 베이트나 이런 거 꺼낼 필요 없이 그냥 그쪽 함에서 개만 꺼내면 돼요. 분류가 잘, 이 칸막이가 있어 가지고 분류가 잘 됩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는 또 양옆에도 이런 옆에 옆주머니가 있어 가지고 이런 공구들을 간편하게 넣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있어요. 옆에도 있어 가지고 이런 거 공구, 많이 쓰는 공구 이런 거 딱 집어넣을 수 있고요. 아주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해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활용도가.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아까 상황에서 다시, 자, 아까 상황에 다 다시, 넣기도 아주 그냥 편합니다. 넣기도 편해요. 자, 다시 그럼 다시. 자, 그러면은, 자, 이거를 바꿔야 돼. spinnerbait를 이제 frog로 바꾼다. 그러면은 frog가 이 안에 hard bait 쪽에 있으니까, 자, hard bait만 꺼내 가지고 공구, 여기 공구 딱 꺼내고, 그리고 frog를 넣고 공구 꺼내서, 자, 꺼내 가지고 허리 아프게 서가지고 뭐 이렇게 바닥에 그냥 걸터 앉거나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편해요. 방석도 있어가지고 제가 쟤네들 아까 앉아본 것 중에서는 착자감이라, 착자감이 최고입니다. 아주 이러고 앉아서 뭐 공부를 해도 되겠어요. 공부를 해도 될 것 같고, 뭐 일반 작업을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frog를 이렇게
왜 생각 없어? 아, 그랬구나.
해주고,
공부는 잘하고 있나?
자,
니는 아무 걱정 말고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된다. 학비 같은 거 걱정 말고 악착같이 공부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뭐 이렇게 채비를 다시 정비를 해서 다시 낚시를 또 할 수 있고, 이 자리에서 그냥 던질 수도 있어요. 바로 이렇게 확 캐스팅을 할 수도 있고, 아주 그냥 뭐 편안하게 낚시를 하는 거죠. 편안하게 낚시를 하는 거죠. 자, 그렇고요. 다시 뭐 집어넣을 때도 간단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분류가 돼 있으니까 분류된 쪽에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죠. 공구도 자기 자리가 딱 있으니까 그냥 전에 거는 막 한 군데다 몰아 놔가지고 막 이렇게 얘 꺼내면 쟤도 꺼내야 되고 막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옆에다 이렇게 딱 자기 자리 있으니까 딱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자, 되니까. 자, 그러면은 자, 다시 꿰미도 집어넣고, 자, 그러면은 다시 낚시하러 가는 거죠. 다시 다음 포인트로. 다음 포인트로 갈 때도 그냥 딱 일어나 가지고 접고 접어주고, 지퍼 닫아주고, 이거 닫아주고, 자, 메고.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아주 그냥 뒤에 탁 편하게 만드는지 탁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포인트로 이동할 때도 이렇게 들고 다시 이동 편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야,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아직 필드에는 얘를 가지고 나가지는 못했고, 조만간 나가서 사용해 보고, 필드에 나가서 한번 사용해 보고, 짤막하게라도 실전성이 뭐 제가 생각했던 이렇게 시뮬레이션 한 거랑 실전성이 좀 동일한지 어떤지 실전에 한번 사용해 보고 또 간략하게 또 그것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laughs> 이걸 뭐 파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그냥 제가 이제 루어 낚시, 저랑 같은 고민을 가진 루어 낚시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저의 이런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분은 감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 루어 가방 요걸로 이제 저기를 해서 올 시즌을 한번 잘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이 따뜻해졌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하러 가야죠. <laughs> 자, 감사합니다.